많이 늦었네요. 늦은 밤 시간이지만 장예찬TV 라이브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부산에서 광안리 바닷가가 있는 수영구에서 정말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미팅과 모임 이런 것들이 10개 이상이라 지금 막 일정이 끝났어요. 좀 지쳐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우리 수영구 주민들을 만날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저에게는 좀 감격스럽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거니까요. 그런데 내일도 아침 일찍부터 일정을 해야 하는데 제가 늦은 밤 장예찬TV 라이브를 켠 이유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공격이, 비판이 지켜보기 힘들 정도로 해도 해도 너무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시국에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이나 또 인재영입위원회에 있는 조정훈 의원이나 하태경 의원 다 저랑 잘 아는 분들이고 친한 분들이에요. 그리고 지금 당에서 중책을 맡고 있죠. 근데 이런 분들이 자꾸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사과해라 뭐 해라, 김건희 리스크가 어떻다 저떻다 말하고 있는 이 판국에 제가 유튜브 라이브로 김건희 여사 편을 든다면 편을 들고 김건희 여사는 피해자다, 피해자에게 어떻게 사과하라고 하느냐라는 말을 하는 게 수영구에서 우리 국민의힘 공천 받으려고 열심히 뛰고 있는 저한테는 불리하게 작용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정치는 지금 당장의 유불리, 현재 국민의힘 국회의원이나 비대위원회 입장에 따라 소신과 철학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옳은 것은 옳고 그른 것은 그르고 본인의 입장을 떳떳하게 당당하게 견지하는 것이 좋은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자꾸 김건희 여사에게 사과하라고 하는 국민의힘의 일부 정치인들에게 동의할 수 없다라는 차원에서 오늘 라이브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 라이브가 또 여러 유튜브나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지고 파장도 낳고 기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 개의치 않겠습니다. 그게 저의 수영구 정치활동이나 공천에 불이익을 준다고 해도 할 말은 해야죠. 여러분이 저 좋아하시는 건 제가 이준석 상대로도 누구를 상대로도 할 말은 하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이번에 김건희 여사가 그 파우치, 일단 용어부터 명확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명품 백이 아니라 그 한 브랜드의 파우치를 받은 걸 가지고 말들이 많은데요. 이거 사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취임하고 국민의힘이 전국적으로 민생 이슈나 국회의원 특권 포기 등 개혁적인 아젠다를 선점해 가면서 다 죽어가던, 다 잠잠해진 이슈였어요.
근데 이걸 국민의힘의 영입인재나 비대위원이나 의원들이 언론에서, 그것도 JTBC 같은 좌파 언론의 질문과 낚시에 낚여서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재점화가 되고 불씨가 다시 타오른 거죠. 그런 점에서 저는 정무적 판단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처음 문제가 됐던 김경률 비대위원의 인터뷰는 JTBC의 장르만 여의도라는 유튜브였습니다. 저는 여러분 7년, 8년 동안 종편과 여러 방송 패널을 했기 때문에 딱 방송에 나가서 작가들이 질문 짜놓은 거, 진행자나 기자가 질문하는 거 들으면 야, 이 방송국이 나한테 함정을 파놓는구나. 여기서 논란을 일으키고 내부 분열을 만들려고 하는구나라는 게 감이 빡 옵니다. 그러면 절대 그 함정에 걸리지 않고 낚시에 걸리지 않고 잘 빠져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특정 언론사에 대해서 편견이나 선입견을 갖고 있는지는 몰라도 JTBC 유튜브나 예를 들면 한겨레 유튜브, 오마이뉴스 TV 이런 곳들은, MBC도 마찬가지고 당연히 함정을 파놓고 미끼를 던지는 거죠. 저는 우리 당의 비대위원들이 굳이 너무 많은 방송이나 유튜브에 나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혼자서 대부분의 언론 이슈를 다 장악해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비대위원들이 일일이 다 나가서 당과 조율되지 않은 입장을 마구잡이로 막 말하는 게 절대 선거에 도움이 안 된다고 봐요. 그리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조선중앙동아, 조중동마저도 당과 대통령실 이간질하고 한동훈 위원장과 윤석열 대통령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고 마치 그것이 건강한 당인 것처럼 자꾸 이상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조중동의 기본 성향이 보수이겠습니다만 100% 신뢰할 수는 없는 거죠. 여러분, 어떤 기업에서, 어떤 회사에서 경영진과 임원진이 지지고 볶고 싸우고 갈등과 대립을 반복한다면 어느 투자자가 그 기업의 주식을 사고 투자를 하겠습니까? 소비자들도 그 기업의 제품을 사지 않을 것 같아요. 맨날 경영진들이 싸우는 기업인데 좋은 제품이 나온다고 생각할까요? 마찬가지로 당정 관계도 때로는 이견을 주고받더라도 물밑에서 조율해서 국민들께 정책이나 정무적 입장을 내놓을 때는 저는 조율된 입장을 내놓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별 의원이나 소속 정치인들이 자유롭게 아무 말이나 할 수 있지만 책임감을 지니고 있는 당 지도부 같은 경우는 본인의 발언 하나하나에 어느 정도 무게감이 실리는지를 인식하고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다시 그놈의 파우치 논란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서울의 소리와 공모해서 손목시계에 몰래카메라를 차고 김건희 여사에게 접근했던 이 재미교포 출신의 목사는 돌아가신 김건희 여사 아버님과 친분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근데 여러분, 저는 부모님 건강하시지만 제가 할아버지 할머니와 오래 같이 살았거든요. 제가 고등학생 때 저희 부모님과 여동생은 서울로 먼저 갔고 저는 네덜란드 유학을 준비하면서 부산에 남아서 할아버지 할머니 저 세 명이서 오래 같이 살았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조부모님이 얼마나 애틋한 존재일지 설명 안 해도 아시겠죠. 근데 말이죠. 저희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제가 방송으로 유명해지기 전에, 대통령님의 1호 참모가 되기 전에. 지금도 부산에 살아계신 저희 할머니와 친척들 부모님 만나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우리 할아버지가 조금만 더 오래 건강하게 살아계셔서 손자가 장손이 TV 나와서 막 유명해지는 것도 보고 대통령의 참모가 되어서 최고위원도 하는 것도 보고 했으면 얼마나 자랑스러워 하셨을까. 고향인 수영구에서 남천동에서 국회의원 선거 나온 거 보면 얼마나 뿌듯해 하셨을까. 제가 이 이야기를 할머니랑 하면 매번 눈시울이 붉어지거든요. 김건희 여사님 입장에서도 아버지가 돌아가신 게 마음의 상처이고 한일 텐데 돌아가신 아버지와 친분이 있다고 주장하는 인사가 아버님이 그 딸인 김건희 여사가 영부인 된 걸 봤으면 얼마나 좋았겠느냐, 내가 다 눈물이 난다, 이런 감성적인 말로 돌아가신 아버님을 언급하면서 찾아오는데 인간적으로 어떻게 안 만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그 만남의 자리에서 자기 멋대로 파우치니 머니를 들고 와서 놔두고 가는데, 여러분 어른들 아시잖아요. 우리가 사양을 하고 사양을 해도 그게 안 먹히고 안 통하는 거. 근데 김건희 여사는 제가 알기로 그런 걸 놔두고 갈 때마다 느낌이 쎄하고 뭔가 부적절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대통령 부속실에 연락해서 별도의 공식적인 절차대로 그 파우치나 이런 것들을 보관하고, 그 목사라는 사람이 재미교포라서 미국에 거주했기 때문에 주거지가 불분명해서 돌려줄 주소도 확인이 되지 않아 이걸 부속실에서 관리하다가 돌려줘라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단 한 번도 그 파우치든 가방이든을 사적으로 사용하고 이용한 적이 없다는 게 분명한 팩트입니다.
제가 할아버지 이야기를 했지만 이 좌파들의 공작은 도를 넘어서 너무나 비인간적인 것 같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애틋한 그리움과 미안함, 효심을 이용해서 손목시계에 몰카 차고 와서 사적인 프라이버시를 침해하고 아버지의 지인이라는 이유로 경계심을 풀어놓은 그 편안한 자세들을 촬영하고 파우치니 머니를 일방적으로 놓고 가고 그걸 가지고 말도 안 되는 의혹을 부풀리는데, 이게 미국 같으면 위법적으로 프라이버시를 침해한 것은 보도하는 것 자체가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도가 되면 천문학적인 배상금을 물게 되어 있어요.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최대한도로 보장하는 미국에서도 이런 식의 함정 취재와 프라이버시 침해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아주 단호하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글쎄요, 이거 처음에는 좌파 언론들도 민주당도 쉽게 언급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돌아가신 선친을 들먹으면서 몰카로 함정취재한 서울의 소리의 행태, 그 최모 목사의 행태가 취재 윤리를 벗어나도 한참 벗어났기 때문이죠. 그래서 민주당조차도 여기에 대해서 공세를 취하지 못하고 이 이슈가 다 사라지고 죽는 와중이었고, 한동훈 위원장의 전국 신년 인사회나 과감한 국회의원 특권 폐지, 그리고 인구부 신설 등의 민생 공약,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재건축 규제 완화하는 것들, 이런 굵직굵직한 공약으로 이슈가 다 바뀌고 있었는데 JTBC나 이런 곳의 함정 질문에 우리 당 비대위원이나 정치인들이 넘어가면서 이게 다시 재점화된 거잖아요. 이게 과연 총선에 도움이 되나요? 저는 총선 승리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절박한 마음은 공식적으로는 선거에 개입할 수 없지만 대통령실을 비롯해 모든 이 정부를 만든 사람들이 다 같은 마음일 거라고 믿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다 죽어가는 이슈를 다시 살려서 좌파의 이간질에 놀아나고 이때다 싶어서 조중동이 또 막 신나게 띄워주고 그러면 들뜨게 되고 그래 더 많은 말을 쏟아내고 이게 다 사라진 이슈였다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는 게 우리 당 총선에 도움이 됩니까? 그 질문을 좀 진지하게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김건희 여사는 피해자잖아요. 사기 몰카 취재에 당한 피해자, 돌아가신 아버지를 들먹이면서 그 딸의 효심을 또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이용한 파렴치한 범죄의 피해자잖아요. 왜 피해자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피해자 보고 사과하라고 하는 건가요? 사과는 가해자가 해야죠.
만약 저한테 누군가 우리 돌아가신 할아버지 아는 분이라고 생전에 할아버지와 인연이 있었다고 저한테 접근하면 제가 그분을 어떻게 안 만나요. 아무리 바빠도. 근데 그 마음으로 사람 만나준 것뿐인데, 네. 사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가장 많은 피해를 본 사람이 김건희 여사인데 피해자에게 책임지라고 피해자에게 사과하라는 거 아무리 정치가 비정하다지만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게 처음입니까? 지난 대선 때 줄리니 뭐니 하면서 입에 담지도 못할 말들도 벽화 그리고 여기에 민주당 정치인들이 다 동조했었잖아요. 그 음모론을 퍼뜨렸잖아요. 제 가족이 그런 말도 안 되는, 네, 줄리니 뭐니 하는 음모론에 시달린다고 생각하면 어떤 마음일지 상상하기가 힘듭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정치적으로 뭐 이러니 저러니 정치적인 입장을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요. 제 오늘의 이야기가 정치적으로 저한테 불리해진다고 하더라도 지금 보면은 뭐 사과하라고 하는 사람들이 막 언론이 띄워주고 합리적인 정치인 같고 그렇잖아요. 제가 이 말하면 또 뭐 대통령 편든다, 김건희 여사 편든다, 아부한다, 뭐다 또 비판하는 사람들 생기겠죠. 상관없어요. 정치적으로 불리해지더라도 인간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줄리 의혹에 말도 안 되게 시달리다가, 네, 돌아가신 아버지 인연 팔면서 접근한 사람 잘 대해줬고 그 사람이 놓고 간 파우치 같은 거 쓰지도 않고 그냥 부속실로 바로 넘겼는데 이게 민주당도 함부로 언급하지 못하던 걸 우리 당 인사들이 들고 일어나서 비판하고 사과해라고 피해자를 압박해야 되는 이슈입니까? 김건희 여사가 지난 몇 년 동안 당한 철저한 여성 혐오와 인권 모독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볼 수는 없나요? 대통령 배우자이기 때문에 더 무거운 공적 책임이 있다는 거 100번 동의합니다. 그런데 김정숙은요? 김혜경은요? 물타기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공적 책임을 물으려면 대통령 전용기 1호기 타고 혼자서 타지마할 관광 갔다 오고 의장대 사열할 때 대통령보다 먼저 앞서 나가고 청와대에 자기 마음대로 대통령이 아니라 영부인이 기업 총수들 CEO들 불러서 간담회하고 했던 김정숙에 대해서 대통령 특갈비를 옷값으로 지출했다는 의혹 공개하라는 판결이 나왔지만 뭉개고 있다가 대통령 기록관에 넣어버린 김정숙에 대해서 먼저 책임을 묻고 특검하자는 목소리를 적어도 국민의힘 정치인들은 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경기도지사 배우자 신분으로 우리 7급 공무원 공익제보자 조명현 씨를 하인 부리듯 부리고 법카를 마구잡이로 썼던 김혜경에 대해서 특검을 하자고 해도 해야 되는 게 우리가 먼저 내야 될 메시지 아닌가요?
뭐 사과하라는 게 총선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만, 지난 대선 때 김건희 여사가 경력과 관련해서 사과를 했죠. 그거 제가 네거티브 대응을 같이 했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아는데, 뭐 허위 경력이라고 말할 게 아니라 단순한 오기 같은 겁니다. 뭐 중학교에서 근무했던 것들, 그 남중을 여중으로 바꿨다 뭐 이런 레벨이에요. 그런데 그때 사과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지지율이 올랐나요? 이때다 싶어서 민주당과 좌파 언론이 사과했지, 거봐 잘못이지, 한 사람의 인생을 다 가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거 보는 시청자 여러분, 김건희 여사가 서울대 경영대학원에서 석사학위 받은 거 알고 계세요? 다 잘 모르실 거예요. 김건희 여사요, 서울대 경영대학원에서 정식으로 석사학위를 수료했어요. 그런데 사과를 하고 인정을 하면서 좌파들의 공세가 더 심해지니까 마치 석사과정 거치지 않고 그냥 최고위 과정, 저도 서울대 의대 최고위 과정에서 6개월에 한 번씩 특강하는데 그거는 정규 학위가 아니라 그냥 일종의 친목 공부 모임이잖아요. 그 최고위 과정만 한 걸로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어요. 우리 당 정치인과 우리 당 국회의원들마저도 김건희 여사가 서울대 경영대에서 정식으로 석사과정을 수료했다는 걸 몰라요. 왜? 사과한 이후로 좌파들이 그 인생의 경력이 전부 다 가짜인 것처럼 호도했기 때문에. 그래서 6개월 1년짜리 그냥 최고위 과정을 해놓고 서울대 석사과정 나왔다고 한 거 아니냐라고 다 착각하고 오해하고 있어요. 명확한 팩트는 서울대 경영대 대학원 과정을 수료했다는 사실입니다. 그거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일종의 MBA 비슷한. 이거 다 모르잖아요. 저도 깊게 생각하지 않으면 몰랐어요. 좌파들이 이렇게 공격을 하고 프레임을 짜서 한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립니다. 이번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어떻게 이렇게 비인간적인 함정 취재를 할 수 있느냐. 어떻게 돌아가신 아버지까지 팔면서 여사에게 접근해서 몰카로 취재를 할 수 있느냐. 취재가 아니죠. 이건 범죄죠. 우리 모두에게 부모님이 있잖아요. 저에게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애틋한 것처럼 제가 유명해지기 전에 방송 나오고 하기 전에 돌아가셔서 그게 제 인생에 되게 한이거든요. 한 2, 3년만 더 살아계셨으면 손자가 방송도 나오고 윤석열 대통령 모시는 것도 봤을 텐데. 제가 운전하다가도 할아버지 생각하면 여기 부산에 또 할아버지가 맨날 산책하던 광안리에서 지역구로 뛰어다니고 보면 한 번씩 그냥 할아버지 생각나서 울컥해버려요.
여러분도 다 부모님이 있지 않습니까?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 언급하면서 찾아와서 가증스럽게 받기 싫다고 해도 그걸 놓고 가는데 어른이 그걸 카메라로 다 찍어서 말도 안 되는 프레임을 만드는데 이 피해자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은 생각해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어떻게 이렇게 무도하게 비인간적으로 부모님까지 팔아가면서 돌아가신 부모님까지 팔아가면서 함정을 파느냐. 지금 정부 출범하고 2년 내내 대선 기간을 포함하면 3년 4년 내내 민주당과 좌파들이 하는 거라고는 김건희 여사 스토킹과 인권 모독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국민들한테 눈물로 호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미 다 죽어서 잠잠해진 이슈, 좌파 언론도 차마 언급하지 못하던 이슈를 굳이 키워서 다시 언론의 메인에 실게 하고 조중동 신나서 이게 마치 합리적인 중도 사로잡는 것처럼 떠들게 하는 게 3개월 남은 총선에 진짜 도움이 되는 겁니까? 학력과 관련된 것처럼 사과를 했더니 서울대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석사과정 수료한 건 온데간데 없이 묻히고 많은 사람들이 정치인과 기자들조차 석사했어? 다 모르는 이야기가 되고 그냥 그거 최고위 과정 나와서 석사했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다 오해하게 만드는데 줄리 논란부터 해서 여성으로서 한 인간으로서 겪을 수 없는 모멸감을 계속해서 겪어왔던 김건희 여사 또 그 여론의 희생양으로 만드는 게 진짜 우리가 총선 이기는 길이에요? 그냥 자기 하나 조중동이 띄워주고 역시 중도적이다, 역시 합리적이다, 자기 하나 유명해지는 거 말고 이게 진짜 총선에 도움되는 길이냐고요. 이게 진짜 총선에 도움되고 총선에 이기는 길이라면 제가 100번이고 1000번이고 설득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비인간적인 불법 취재를 규탄하고 국민들에게 여러분 돌아가신 부모님까지 팔아먹는 이 비인간적인 행태를 심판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게 총선에 도움이 되지, 이걸 피해자 보고 책임지고 사과하라고 하는 게 총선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죽어라 지역구 뛰고 온갖 모임 다니고 명함 돌리고 인사하고 하루에 막 일정 10개, 15개씩 하다가 제가 이 11시 넘어서 12시 다 된 시간에 지금 뭐 머리도 <laughs> 정리가 안 되고 초췌하죠. 우리 제발 정치를 하더라도 괴물이 되지는 맙시다. 인간이 됩시다. 인간적인 정치를 합시다. 저도 민주당 진짜 살벌하게 비판하고 물어뜯고 하지만 제가 그들의 부모를 건드리거나 하진 않잖아요.
이 괴물이 되어버린, 돌아가신 부모까지 팔아먹는 이 괴물 같은 좌파들의 공작에 대해서 국민들께 호소하는 게, 저걸 그냥 두고 보실 거냐. 여러분에게 누가 돌아가신 부모 언급하면서 찾아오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라고 우리가 호소하면 그게 총선에 도움이 되는 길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 뭐 제2부속실인 특별감찰관이 이야기하면서 국회의원 특검 포기 시리즈 빵빵빵 내고, 대통령께서는 재건축과 관련된 특단의 대책과 민생 대책 내고, 정말 어쩔 수 없는 생계형 신용 관련된 사람들 사면해주고 경제정책 내고 하는 것들로 우리가 이슈를 주도할 수 있어요. 저 이준석의 갈비신당 오늘 창당대회 했죠. 이거 우리한테 오히려 호재예요. 야권표 갈라먹으니까. 이낙연이랑 또 뛰쳐나갔잖아요. 이 상황에서 우리가 왜 주도권을 못 쥐고 끌려가야 되는 겁니까? 이 와중에도 얼굴 크게 나온다고 카메라 위로 들어달라는 분들 감사합니다. 근데 제 라이브는 조명도 없고 마이크도 없고 핸드폰으로 하니까 평소보다 얼굴이 못 나오는 건 이해해 주세요. 라디오로 들어주세요. 네. 제가 안타까운 마음에 저희 할아버지 생각까지 나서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밤에. 이 늦은 시간 라이브를 켰는데도 2,000분 가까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주위에 많이 좀 알려주십시오. 정치 이전에 우리 괴물이 되지 말자고. 적어도 인간성은 지키고 언제나 피해자의 편에 서자고. 국민의힘이 요즘 이야기하는 게 약자와의 동행이잖아요. 아니 뭐 중도의 상징이라는 김종인 위원장도 약자와의 동행 이야기하잖아요. 지금 소외된 국민들께 가까이 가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국면에서 김건희 여사가 권력자입니까? 강자입니까? 3, 4년 내내 좌파들의 가짜뉴스와 스토킹에 시달리면서 여성 혐오적 모멸감 느끼는 인권 모독과 부모님을 팔아먹는 함정 취재에 시달리는 피해자 약자 아니에요? 저는요, 오늘 썸네일 보시면 알겠지만 제 수영구 남천동에 차린 선거사무소에 우리 대통령님과 나란히 서서 찍은 사진을 올렸습니다. 장예찬의 수영구 선거 슬로건은 대통령이 선택한 부산의 미래입니다. 제가 뭐 1992 맨투맨 한번 입고 나왔다고 무슨 신문에서 이제 대통령 마케팅 안 하고 한동훈 위원장 마케팅한다 이렇게도 썼던데, 제가 그렇게 옷 하나 입는 걸로 관심을 받고 신문 기사가 나오는 사람이라는 게 참 신기하고 재밌기도 하지만, 저는 제 선거 사무실 가장 중요한 메인 현수막 대통령님과 나란히 서서 찍은 사진, 대통령님이 선택한 부산의 미래다라는 슬로건으로 승부를 할 겁니다.
윤석열 정부요, 지지율이 떨어질 때도 있고 오를 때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어느 대통령도 하지 못한 어려운 결단과 선택들을 해나간 정부입니다. 자신 있습니다. 부산이 영남이라서가 아니라 부산에서부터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인정받아서 그래도 나라 살리고 망가진 한미동맹 복원시키고 파탄난 재정 지키는 그런 정부 아니냐. 고용률과 취업률 역대 최고치를 찍지 않았느냐. 청년 고용률도 작년에 마찬가지예요. 역대 최고예요. 네. 국제경기가 어려운 가운데 이렇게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낸 정부 아니냐. 이 인식이 부산에서 퍼지면 동남풍이 불어서 대구 경북을 타고 충청과 수도권, 서울, 강원까지 퍼져나갑니다. 맨날 뭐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이야기하다가 지지율 좀 떨어지고 불리해지고 분위기 안 좋아지면 뭐 친윤 아닌 척하고, 저는 그런 기회주의적인 정치인들 제일 싫어요. 특히 부산에 많죠. 우리 정부가 힘들 때 방송 안 하고 인터뷰 안 하고 숨어 있다가 지역구만 다니던 국회의원들. 제가 이 지역 기득권과 맞서 싸워서 깨버릴 겁니다. 오늘 제 캠프 이야기 마지막에 짧게 했고요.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입장이어야 되는가, 피해자에게 책임을 묻는 것이 과연 맞는가 이야기했습니다. 네. 이 와중에도 많은 개딸들과 또 갈비신당의 준딸들이 들어와서 분탕을 치지만 괴물이 되지 말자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의 지금 모습, 악플을 달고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인신공격을 하는 모습은 아무리 정치에 몰입했다 하더라도 괴물입니다. 괴물. 거울을 보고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장예찬TV 라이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종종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주말밤 보내세요. 그리고 수영구 주민들에게 장예찬이 왔다고 여론조사에서 혹시 장예찬을 꼭 언급해달라고 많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